안녕하세요, 고니입니다. 오늘은 택배가 왔는데 바로바로 마이린 TV에서 당첨된 이벤트 당첨된 500원 문방구 피젯스피너 이벤트에 당첨됐는데요. 그래서 택배가 왔어요. 앞에 보시면 정말로 이렇게 마이린 TV라고 돼 있어요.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짜잔! 이렇게 안에 열어보니까 바로 마이린 TV 많이 사랑해주세요. 당첨 축하드려요 라고 돼 있어요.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 위에 스티커 같은 게 붙어있는데, 오! 안에 fidget spinner, 문방구 fidget spinner 10개가 들어있네요. 여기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들어있어요. 이거 뭐지? 아, 이거 그거네요. 불빛 나오는 거. 이거는, 이거 빠졌어요, 여기가. 하여튼 한번 다 꺼내볼게요. 짠! 여기 다 이렇게 있는데 한번 다 모두 다 한번 꺼내볼게요. 첫 번째는 이 fidget spinner인데요. 여기 보면 엄청 잘 돌아가요. 이렇게 잘 돌아가요. 연두 색깔이고요. 아주 잘 돌아가요. 그럼 이제 그 다음 거 두 번째 거 한번 열어볼까요? 일단 이번에는 이 fidget spinner인데요. 꽤 무게가 좀 무거워요. 두 개짜리는 저 처음 돌려보는데 이렇게 이벤트 당첨돼서 너무 좋아요. 이벤트 당첨된 적이 없는데 엄청 잘 돌아가죠? 이렇게. 그다음 세 번째 거 볼게요. 세 번째는 주황색 fidget spinner인데 아주 엄청 작죠? 이것도 엄청 잘 돌아가요. 이것도. 이렇게 이건 비슷한 것 같아요. 그죠? 그거 비슷하고. 그다음 이제 네 번째 거 볼게요. 이거는 노란색인데 아까 전에 이 연두색이랑 이것도 똑같은 것 같아요. 이것도 잘 돌아가요. 마찬가지로. 그 다음 다섯 번째 거는 이거예요. 한번 열어볼게요. 이것도 아까 전에 이 연두색, 주황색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요. 똑같은 것 같아요, 거의.
네, 이렇게 돌아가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 거 보여드릴게요. 여섯 번째 건 이건데 저 이건 처음 봐요. 우와, 오, 신기하네요. 이렇게 이거는 여섯 번째 거였고요. 일곱 번째 거 보여드릴게요. 짠! 이것도 빨간색인데 이건 아까 전에 이런 것과 달리 이 피젯 스피너처럼 구슬 같은 게 있어요. 여기 보면 이것도 잘 돌아가요. 엄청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이거는 일곱 번째, 여덟 번째 보여드릴게요. 짠, 이것도 구슬이 있어요. 오, 이거 엄청 잘 돌아가요. 그다음 이거는 검정 색깔이고 여덟 번째 거였습니다. 이제 아홉 번째 거 보여드릴게요. 이건 파란 색깔인데 이건 아홉 번째 거예요. 이것도 아까 전처럼 비슷한 것 같아요. 이거는 아홉 번째 거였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는 왜 불을 껐냐면요. 여기 켜는 부분을 딱 켜면 짠! 그림이 나와요. 신기해요. 그 다음에 여기 두 가지 그림이 들어있는데 다음 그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이거는 이 그림인데 약간 여기 사람이 있고 옆에 뭐 다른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이거 신기해요. 작았다가 슉 커졌다가. 오. 이렇게 해서 오늘 마이린 TV 이벤트 500원 문방구 피젯스피너 당첨되어서 한번 올려봤는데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바이바이, 안녕.